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축복하소서. 원컨대 전능하신 천주께서 우리를 오늘 밤에 평안히 쉬게 하시고 임종시에 걱정 없게 하소서. 아멘. 형제들이여, 온갖 근심 걱정을 송두리째 하느님께 맡기십시오. 하느님께서는 언제나 여러분을 돌보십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깨어 있으십시오. 여러분의 원수인 악마가 으르렁대는 사자처럼 먹이를 찾아 돌아다닙니다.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악마를 대적하십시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께 감사하나이다. 우리 구원은 주의 이름에 있으니 주는 천지를 지으신 이로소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내가 전능하신 천주와 복되신 마리아와 모든 성도들과 여러분에게 고하오니 내가 생각과 말과 행실로 많은 죄를 지었나이다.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내 큰 탓이로소이다. 이러므로 복되신 마리아와 모든 성인과 여러분은 나를 위하여 천주께 기구하소서. 전능하신 천주께서 교우를 불쌍히 여기시어 모든 죄를 사하시고 영생에 나아가게 하소서. 아멘.
전능하신, 전능하시고 자비하신 천주께서 우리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부르시고 사하소서. 아멘. 구세주여, 우리로 하여금 돌이키게 하소서. 주의 노하심이 우리에게 이르지 않게 하소서. 천주여, 우리를 속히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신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알렐루야. 시편 성시 사 편입니다. 내 무죄함을 밝히시는 하느님, 이 부르짖음 들으소서. 이 곤경에서 나를 빼내시고 불쌍히 여기사 내 기도를 들으소서. 너희 사람들아, 언제까지 내 영광을 짓밟으며 언제까지 헛된 일과 거짓을 찾아 헤매려느냐. 알아두어라. 주께서는 경건한 자를 각별히 사랑하시니 내가 부르짖으면 언제나 들어주신다. 무서워하여라. 다시는 죄짓지 마라. 자리에 누워 반성하여라. 고요를 깨지 마라. 제물을 바쳐 죄를 벗어라. 그리고 주님만을 의지하여라. 그 누가 우리에게 좋은 일을 보여줄까 하고 말하는 자가 많사오니 주여, 밝으신 얼굴을 우리에게 돌리소서. 이 마음에 심어주신 당신의 기쁨, 곡식과 포도주가 풍년이다 흥겨워하는 저들의 기쁨보다 크옵니다. 누운즉 마음 편하고 단잠에 잠기오니 내가 이렇듯 안심하는 것은 다만 당신 덕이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신께 처음과 같이 또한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시편 성시 구십일 편입니다. 지존하신 분의 거처에 몸을 숨기고 전능하신 분의 그늘 아래 머무는 사람아, 주님은 내 피난처시요 내 요새이시며 네가 의지하는 하느님이라고 말하여라. 그분이 너를 사냥하는 자의 덫과 죽을 병에서 건져주시어 당신 날개를 덮어 그 깃 아래 숨겨주시리라.
그의 진실하심이 너의 갑옷이 되고 방패가 되신다. 밤에 덮치는 무서운 손, 낮에 날아드는 화살을 두려워 마라. 밤중에 퍼지는 염병도 한낮에 쏘다니는 재앙도 두려워 마라. 네 왼쪽에서 천명이 쓰러지고 네 오른쪽에서 만명이 쓰러져도 너는 조금도 다치지 아니하리라. 오직 눈을 뜨고 보기만 하여라. 악인의 죄값을 네가 보리라. 주님을 너의 피난처라 하고 지극히 높으신 분을 너의 요새로 삼았으니 어떤 불행도 너를 덮치지 못하리라. 어떤 재앙도 네 집을 가까이 못하리라. 주께서 너를 두고 천사들을 명하여 너 가는 길마다 지키게 하셨으니 행여 너 돌부리에 발을 다칠세라. 천사들이 손으로 너를 떠받고 가리라. 네가 사자와 독사위를 짓밟고 다니며 사자 새끼와 살모사를 지지기리라. 나에게 부르짖는 자를 내가 건져주며 나의 이름을 아는 자를 내가 높여주리라. 나를 부르는 자에게 대답해주고 환난 중에 그와 함께 있으리니 나는 그를 건져주고 높여주리라. 그로 하여금 마음껏 오래 살게 하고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여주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신께 처음과 같이 또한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시편 성시 백삼십사 편입니다. 주님을 섬기는 사람들아, 주님의 집에서 밤새워 모시는 사람들아, 모두 주님을 찬양하여라. 성전을 향하여 손을 쳐들고 주님을 찬양하여라. 하늘과 땅을 만드신 주께서 시온에서 내리시는 복을 받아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신께 처음과 같이 또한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천지를 내신 천주께 잠자기 전에 비오니 우리들을 긍휼하사 은혜로 보호하소서.
흉한 꿈 없게 하시며 악한 생각 없애시고 마귀 계교를 막으사 우리 정결케 하소서. 사랑의 주님, 성삼위 성부 성자 성신이여 영원히 주관하시니 항상 찬미하나이다. 아멘. 주께서는 우리 가운데 계시는 분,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불리우는 백성이오니 우리를 저버리지 마소서. 천주께 감사하옵나이다. 주여, 나를 눈동자 같이 지키시고 알렐루야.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소서. 알렐루야. 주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이 종은 평안히 눈 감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구원을 제 눈으로 보았습니다. 만민에게 베푸신 구원을 보았습니다. 그 구원은 이방인들에게는 주님의 길을 밝히는 빛이 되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이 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신께 처음과 처음과 같이 지금도 또한 영원히. 아멘. 주여, 우리가 잠들 때 보호하시어 평안히 쉬게 하시고 우리가 깰 때 인도하시어 주와 함께 있게 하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리스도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신으로 동정녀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음간에 내리시어 사흘 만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신을 믿으며 거룩하고 공번된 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함을, 상통함을 믿으며 죄사하심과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히 삶을 믿나이다. 아멘. 주여, 우리를 돌아보시어 이 밤에 죄악에 빠지지 말게 하소서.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이르게 하소서. 주께서 여러분과 함께, 주와 함께 하소서.
기도합시다. 주께 비오니 이 집에 임하시어 마귀의 유혹을 멀리 쫓으시고 천사들을 명하사 여기 머물러 우리를 평안히 지키게 하시고 주의 은총이 우리를 떠나지 말게 하소서. 성부와 성신과 한 분 천주로 영생하시고 영원히 주관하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인도자와 함께 하소서. 주를 찬송합시다. 천주께 감사하나이다. 원컨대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신이 우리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예수 낳으신 성모여, 천국으로 가는 문이로다. 샛별이 되사 넘어져 일어나려 하는 백성 도우소서. 성모 마리아는 당신을 내신 주 낳으신 당신을 내신 주 낳으신 이로소이다. 대천사가 구세주 탄생을 알리신 말씀대로 기도하오니 우리를 너그러이 여기소서. 동정녀여 순결하시도다. 천주의 성모여 우리를 위하여 빌으소서. 기도합시다. 천주여, 동정녀 마리아의 잉태하심으로 만 백성에게 영생의 은총을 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이미 성모로 말미암아 생명의 근원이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얻었으니 또한 성모의 대도함을 알게 하소서. 아멘.